전광훈 씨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내일 오전 서울 서부지법에서 열립니다. 일 년 전 서부지법 폭동을 배후에서 교사한 혐의입니다. 전 씨는 어제 집회를 열고 구속되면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황당한 발언을 쏟아냈습니다.
하나님이 필요해서 깜빵 갔다 온 사람은요 다 대통령 돼버려.
It is all because God needs me to be there. And everyone who has experienced prison, he becomes a president.
내가 이번에 깜빵 네 번째 갔다 오면 내가 대통령이 돼서 돌아올 테니까.
So if I am a,
구속된 전력을 자랑하듯 늘어놓기도 했습니다.
문재인하고 싸우다가 서울구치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계신 바로 거기, 거기에 내가 세 번 갔다고, 세 번.
depending on their verdict, it will be decided whether I go to prison or not. When I was fighting against,
사계절마다 막 과일도 사주고 뭐도 사주고. 여러분들은 깜빵 안 가봐서 깜빵 가면 좋다니까.
you've never been to prison, so you say that, but if you actually go there, it's
잠 실컷 자고.
경찰은 전광훈 씨가 국민 저항권을 강조하며 신도와 집회 참가자들을 세뇌해 폭동을 부추겼다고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전 씨는 아랑곳 않고 어제도 국민 저항권을 외쳤습니다.
이제 해결책은요, 우리나라 국민들도 멍청하니까 뭐냐면 국민 저항권밖에 없어.
because the citizens are dumb.
이 같은 황당 발언이 이어진 어제 집회 당시 서울 기온은 영하 구 도였습니다. 지난 사 일 전광훈 씨가 주최한 집회에선 팔십 대 참가자가 심정지로 사망하는 일도 있었습니다. 서울경찰청은 사랑제일교회 측에 겨울 동안만이라도 실내 집회를 권고하는 행정 공문을 보냈지만 교회 측의 답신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